여러분, 우리는 엊그제 목요일부터 계속해서 속죄일에 대해서 살펴보고 있습니다. 속죄일은 대제사장이 1년에 한 번 지성소에 나아가서 하나님 가장 가까이에 나아가서 이스라엘의 모든 죄를 용서받고 또한 속죄받는, 그래서 깨끗하게 되고 정결함을 받는 그런 엄숙한 절기입니다. 오늘 본문은 이런 속죄일의 이 마지막 과정과 절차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이 속죄일의 마지막에 대제사장은 자신과 백성들을 위하여 그렇게 하나님께 번제를 그렇게 드립니다. 여러분, 번제는 하나님을 향한 온전한 그런 헌신의 의미가 담겨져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자신과 이 백성들의 죄를 속하여 주신 그 하나님께 감사하면서 헌신을 다짐하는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이런 번제를 드릴 때의 과정을 한번 주의 깊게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말씀 24절에 보니까 거룩한 곳에서 물로 그의 몸을 씻고 자기 옷을 입고 나와서 자기의 번제와 백성의 번제를 드려 자기와 백성을 위하여 속죄하고. 여러분, 번제는 하나님께 헌신을 다짐하는 그런 일인데, 이런 번제를 드리기 전에 먼저 자기의 몸을 깨끗이 씻어야 했습니다. 거룩한 곳에서 물로 그의 몸을 씻고, 그리고 이 번제를 드리는 것을 속죄한다, 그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자기의 번제와 백성의 번제를 드려 자기와 백성을 위하여 속죄하고. 여러분, 우리가 흔히 헌신이라고 말할 때 하나님을 섬기고 또 그 일을 위해서 수고하고 애쓰는 것을 말합니다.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그런데 자신의 몸을 씻는 것, 우리가 스스로 죄인임을 인정하고 고백하면서 용서를 구하는 일이 하나님께 헌신의 삶이 된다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속죄, 곧 죄로부터 깨끗하고 정결하게 되는 것이 하나님께 헌신의 삶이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왜 그럴까요? 그건 자신에 씻어 깨끗하게 된 사람만이 하나님께 헌신의 삶을 살 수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그건 하나님이 거룩하신 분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하나님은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그렇게 말씀하신 것이 아닙니까? 여러분, 거룩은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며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위해서 수고하고 애쓰고 섬기는 것도 헌신이지만 우리가 우리 죄를 고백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정결하게 되고 깨끗하게 되고 거룩하게 되는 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그런 헌신의 삶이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이 날마다 죄를 깨닫고 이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씻어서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살아가는 그런 결단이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이런 속죄일을 영원히 지키라 그렇게 말씀하시면서 이 속죄일에는 스스로 자신을 괴롭게 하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오늘 말씀 31절에 이는 너희에게 안식일 중에 안식일인즉 너희는 스스로 괴롭게 할지니 영원히 지킬 규례라. 여러분, 속죄일에는 모든 백성들이 스스로 자기를 괴롭게 해야 합니다. 여러분, 여기서 괴롭게 한다는 것은 한마디로 자신의 하나님 앞에서 진지하게 돌아보고 자신의 죄를 내어놓고 통회하고 자복하는 것을 말합니다. 회개하며 금식하는 것을 말합니다. 여러분, 속죄일은 자신의 죄로 인해서 가슴 아파하고 애통하는 날입니다. 죄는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런 하나님의 마음을 가장 아프게 하는 그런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께 말할 수 없는 고통을 안겨드릴 뿐만 아니라 우리를 죽음으로 이끌어갑니다. 이런 비극적인 죄의 결과를 생각하면서 우리 마음속에 애통하는 마음이 자연스럽게 일어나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런 애통하는 자가 복이 있다고 하시면서 위로를 받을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우리가 지은 죄 문제를 해결할 능력이 전혀 없습니다. 우리의 어떤 노력이나 우리의 공로를 통해서도 이 죄를 없앨 수가 없고 하나님의 용서를 받을 수가 없는 겁니다. 죄에 대한 용서는 전적으로 하나님의 자비와 하나님의 은혜인 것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우리는 죄의 문제를 해결할 수 없는 이런 철저한 무능력을 인정하면서 하나님 앞에 애통함과 겸손함으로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애통함과 겸손함, 이게 죄인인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가는 마땅한 태도입니다.
하나님은 자기 죄를 자복하고 회개하는 자를 긍휼히 여겨주십니다. 그래서 은혜를 베푸시고 죄를 속하여 주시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는 우리 죄를 용서를 받고 다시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고 하나님과 교통하고 교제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평화를 누리고 쉼을 얻게 되고 참된 안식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로마서 5장 1절 말씀에 그러므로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자. 여러분, 진정한 안식은 우리의 죄의 문제를 해결하고 하나님과 평화를 누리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 속죄일이 안식일 중에 안식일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 속죄일이 지켜야 하는 그런 규례와 절차가 매우 복잡합니다. 수소와 염소의 그런 번제의 과정과 또 이 아사셀의 염소, 또 피 뿌리는 그런 의식들, 또 몸을 씻고 옷을 빠는 그런 정결 의식과 또 마지막에 그런 번제들, 또한 스스로 괴롭게 하는 일 등. 여러분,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런 속죄일을 매년 그리고 영원히 지키도록 하신 것은 이 백성들의 죄로부터 해방시키시며 참된 자유를 주시기 위함입니다. 그래서 해마다 백성들은 이 속죄일을 사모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자기가 알고 모르고 지은 모든 죄가 이 속죄일에 비로소 자기의 영혼과 육신과 마음에 묻은 그 모든 더러운 죄가 깨끗하게 씻음을 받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고 하나님 주시는 참된 평안과 안식을 누리게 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이 속죄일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언약으로 우리에게 성취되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이루신 단 한 번의 영원한 속죄 제사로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하시고 영원한 생명을 주셨습니다. 이런 속죄의 은혜를 받은 우리는 그러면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그건 하나님께서 베푸신 그런 은혜에 감사하면서 이 구원의 감격과 기쁨 가운데 말씀을 준행하며 거룩하고 구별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완전할 수 없고 완벽할 수 없기에 부족하고 연약하기에 여러분 실수하고 또 넘어지게 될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는 다시 십자가 앞에 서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십자가 앞에서 우리의 몸과 마음을 정말 속속들이 비춰보면서 스스로 괴롭게 하면서 회개함으로 매 순간 하나님이 주시는 하늘의 진정한 안식과 평안을 누리시며 살아가는 그런 정말 복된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